아이고, 우리 막돌이 이거 참. 하늘이 왜 도망갈라 그래? 뭉치, 호동이, 막돌이, 하늘이. 바람이 어디 갔어? 막돌아, 이미 안 춥나? 응? 꼬리가 덜덜덜 떠네. 응? 막돌아, 춥다 이거. 금방 그 서늘한 그 캔 먹고. 응? 에 막돌아, 춥다 얘. 들어가자, 막돌이 들어가자. 막돌이가 여기 이제 쉬 하면은 집안에 있는 거 치워도 되는데 잘하면 할 것 같은데. 막돌아, 그래, 잘한다. 잘하면 놀 것 같은데. 막돌이 쉬, 쉬, 막돌이 쉬, 쉬. 큰 애들 눈한 게 있으니까 냄새 맡는다. 막돌아 쉬, 쉬. 코에 뭐 묻히지 말고. 응? 막돌아. 응? 그동안 네가 가르쳐줘. 쉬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줘. 응? 호동아 가르쳐줘. 응? 가르쳐주라니까 그거 올라가. 막돌이 언젠가는 성공할 거야, 그지?
완전히.
깐돌이 왔어? 까실이도 있고 가을이도 있고. 바람이가 안 보이네 오늘.
바람이 잘 안 보이네. 아직 안 보이더라. 내가 놓고.
저기 아루가 자꾸 아루하고 저기 저 누구요 까실이가 쫓아서 하니까 저 헛간에 올라가 있는데 금방 캔주도 안 내려오네. 어디 다른 데 가 있나. 까실이하고 깐돌이는 꼭 오면 저래 둘이 놀라대. 까실아, 깐돌아, 응, 깐돌이 어디가 놀다 왔어? 응? 응. 까실아, 깐돌이하고 왔네. 깐돌이 왔네.
봐라. 바람이 어디 갔노?
가을이, 가을아. 그래, 바람이 어디 갔노? 응? 몰라? 우리 막돌이는 뭐 형아들 많고 누나 있고 이러니까 뭐 붙임성도 좋고. 삼순이가 요즘 외롭다. 밤이가 안 올라오니까. 에휴. 오동이, 뭉치, 응? 깐돌이. 응, 깐돌이 왜? 그래도 점심때 되니까 해가 나니까 좋다, 그자. 안 그러면 추울 낀데. <laughs> 깐돌이는 여전히 겁이 많다. 아이고, 따뜻해 좋다 오늘. 깐돌아, 깐돌이, 바람이 어디 간지 못 봤어? 응? 못 봤어? 바람이 잘 잡고 다녀. 응? 못돼 까시리가 저래 쫓아다니도 니는 그러면 안 돼. 우리 집에서 제일 따신 곳에 할매도 나와 있고 삼순이도 있고 가을이, 하늘이, 오동이, 뭉치, 막돌이까지, 까시리, 깐돌이까지, 까시리, 깐돌이까지 잘 있네. 바람아, 바람아, 바람이, <laughs> 바람이 왔어.
하늘이 니 아무나 보고 공격하면 안 돼. 바람이, 캔 다 먹고 나게 왔나? 어? 바람아. 바람이 캔 하나 줄까? 어? 바람이 캔 하나 줘? 하면서 봐라, 깐돌이하고 바람이하고 캔 안 먹었지? 캔 하나 더 줄게. 그게 무시라고, 그지? <laughs> 자, 또 도망갔다. 아, 싫어. 니 들어가자. 니 있으니까 봐라, 바람이 캔 먹으러 왔다가 도망가 버리잖아. 물 안에 있잖아. 여기도 좀 줄까? 밖에 물은 차워서 내 요즘 안 주는데. 응? 여기 물을 좀 줄까? 바람아. 아이, 바람이 저거 겁이 많아가지고. 까시라, 그리 가지마. 그리 가면 바람이 안 와. 에이, 참, 저거 말 안 듣네. 응, 바람이 들어가자. 아따, 우리 바람이 살찌가지고. 바람이. 응, 이리 와. 밥 먹어. 응. 이제 아재한테 도망 안 가고, 유일하게 아재한테 도망 안 가네, 이제. 응? 바람아. 응. 새로 먹어. 새로 갖다 놓은 거야. 먹어. 응, 바람 먹어. 응. 바람이 밥 먹어. 응, 바람이 천천히 먹어. 확실히 얼룩이가 있어야 되네. 얼룩이 있을 때는 아무도 못 대들지. 얼룩이 니네 어디 갔다 왔길래 그래. 이걸 잔뜩 이렇게 묻혀왔노. 요즘 저 살살 밖을 나가네. 그래. 아이고. 그래도 바람이도 캔 하나 더 먹네. 천천히 먹어. 아직 가시리 오나 망 보고 있을게. 얼룩 있으면 아로나 안 와.